지금 자세히 보니까 이제는 5번 잎, 그러니까 새로운 새순이 돋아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새순이 나오고 6번 새 잎이 나오면은 성장 속도가 상당히 빨라질 것으로 봅니다. 어제 밤과 새벽에는 많은 비가 내려서 밭이 축축해졌습니다. 지금은 비가 멈춘 상태인데요. 이슬비가 보슬보슬 내리는 시간입니다. 여기서 가까이 다가서 보니까 이제 5번, 6번 새순이 올라오는 것도 확인이 됩니다. 이제 비가 그치고 날이 맑아지면은 병충해와 잡초 관리에 신경을 써야 할 시기가 됐습니다. 오늘 아침에 보니까 이제는 무청 시래기가 성장을 해서 손가락 길이만큼 성장을 한 모습을 영상에 담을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고라니가 와서 자라는 무청 시래기 잎을 먹어치우는 것을 막아야 할 시기가 다가왔습니다. 오늘 아침에는 무청 시래기가 자라는 모습을 영상으로 담아보았습니다. 여기는 강원도 홍천의 esinsun 농장입니다. 감사합니다.